제가 대신 카톡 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준이. 저희는 3년 넘게 사귀었던 커플이에요. 헤어진 지 거의 9개월 되어가고 헤어진 이유는 권태기 때문이에요. 전남친 쪽에서 권태기 때문에 헤어지자고 했어요. 사귄 지 2년 넘으니 편해져서 데이트 때 주로 생으로 나갔고 저한테 화장 안 하냐, 서운하다 이런 유를 섞어 얘기했었는데 보내드릴 수 있어요. 신청하는 이유는 헤어진 지 반년이 넘었을 때 저녁이나 새벽 시간쯤에 뭐하냐고 연락이 전남친 쪽에서 종종 왔는데 그러다 결국 만나서 잤어요. 그 뒤로 1, 2주에 한 번씩 만나고 만날때마다 자고 있어요. 현재도 진행 중인데요. 5번을 넘게 봤어요. 제가 만났던 이유는 전남친 쪽에서 다시 사귀자고 말을 할까 하고 기다렸는데 그게 아니었는지 만나서 딱히 말도 없고 이게 파트너인가 싶어서요. 사이 정립하고 싶어요. 다시 사귀고 싶어요. 헤어졌을 때도 너무 많이 힘들어서 몇 달 동안 밤마다 매일 울고 툭하면 몸살 걸리고 죽을 것 같았는데 요즘 다시 되게 상태가 불안해져서 힘들어서 신청드려요. 어떻게 풀어갈지 모르겠어요. 연락도 간간히 하긴 하는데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야, 근데 3년을 넘게 사귀었는데 이게 파트너라고? 카톡도 보내주셨는데?
많이 생각해봤는데 이렇게 시간만 질질 끄는 거 보니까 솔직하게 내 마음 말하는 게 우리 서로한테 서로 상처가 되지 않는 길 같아. 3년 되니 나 만날 때 매번 생얼로 나오고 내숭 없어지는 거 다 좋은데 서운한 게 맞고 여자친구로서의 매력적인 부분도 정말 중요하다 생각해. 주변이나 인터넷에 권태기 극복하는 방법 이런 걸 찾아봐도 딱히 답 없고
야, 이거 좀 애매하네. 근데 말을 막 그렇게 엄청 상처 주듯이 한 건 아닌 것 같아. 이게 아무래도 3년이면은 굉장히 가깝다 보니까 사이가 헤어진 기간이 길어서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한 건가? 근데 이거는 다시 사귀자고 얘기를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정립하지 사이를? 그냥 돌직구로 해야 되나? 파트너 하자 떠보기? 근데 남자 쪽에서 먼저 연락이 왔는데 이거를 나이 몇 살이게 물어볼게. 아, 둘 다 26살 동갑이래. 전전 남친한테 연락 어떻게 할지 정해야 된다 하기.
염증 걸려서 앞으로 잠자리 반년 동안 못한다고.
시청자 몇 번은 갈까요? <laughs> 아, 맞손 들었다기. 워낙 오래 사귀어서 떠보거나 거짓말하면 눈치챌 것 같아서 괜히 거짓말한 거 들켰다가 껄끄러운 상황 만들기 싫어갖고 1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일단 카톡을 보내놨습니다. 우리 전남친이 무슨 생각으로 연락한 건지 오늘 알아야겠어요. 상처투성이로 이렇게 남을 수 없다. 지금 신청 와서 이제 5번 이상으로 했지 10번 이상까지 갈 수도 있거든요. 요쯤에서 또 이제 정립할 타이밍이기 때문에 굉장히 떨립니다. 이제 그만큼 친하니까 만만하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거 확인 절차 가야 되거든요. 카톡 하나 더 보내볼게. 아, 근데 5분 지났네. 보이스 걸어볼까? 근데 뭐 연락을 헤어지고 처음 하는 게 아니니까. 뭐야 뭐야, 야 거절인가 이거? 뭐지 지금 안 받아서 계속 걸었는데 뭐야, 다시 걸까? 왜 안 받아? 아, 근데 잘못 눌렀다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거 안 받아버리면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오래 걸어서 이렇게 뜨는 건가? 아니 뭐야, 왜 안 받아? 한번 다시 걸어볼게. 뭐야? 시청자분 이거 어떻게 할까요? 연락 안 되는데? 뭐 이상하네. 거절을 누르면 응답 없음이 뜨고 제가 끊으면 취소 뜨거든요. 근데 지금 2번 이상 전화를 걸기에는 좀 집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보톡했네. 왜? 그러니까 2번이면 좀 콜백 할만 하기도 한데 그지? 할 말 있다고 바로 그냥 잡아버릴까? 아, 뭔가 능글맞네. 심심하냐고? 일단 우선순위 게임에 졌습니다. 잠깐 톡 가능해? 아, 뭔가 좀 가볍네 이거. 아, 뭐라 하지? 일단 돌직구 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냥 던질게요. 전부터 궁금했는데 나한테 보자한 거 왜 보자한 거야? 아, 돌직구가 맞는 것 같은데? 개떨립니다 지금. 너랑 같이 시간 보내면 즐겁다고? 어? 아니 이거는 뭐야? 그러니까 계속 만나고 싶었던 거라고? 그러니까 잠자리가 즐겁다는 거야? 이상하다. 대답이 그냥 기계인데? 그건 맞을 텐데 우리가 썸도 아니고 3년 사귀었던 커플인데 오랜만에 연락해서 궁금했어. 일단 당하지 않고 강경하게 나갈게요. 뭔가 지금 이 대화를 이렇게 원하지 않았던 느낌이 좀 뭔가 너 입장에서 궁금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이게 무슨 말이지? 3년 사귀었었고 이런 걸 떠나서 너가 어떻게 사나 궁금하고 3년 사귀었던 걸 왜 떠나? 그걸 떠나면은 안 되는 거지. 어떻게 사나 궁금하고 또 만나고 싶어서 연락. 너도 나아져서 기분 좋았고 자기의 입장에서는 얘기를 안 하네. 너 입장에선 궁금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무슨 말이야?
내가 어떻게 사나 왜 궁금해?
저거 괜찮다. 확실하게 해주면 좋을 텐데. 그냥 비 오면 너 우산 잘 갖고 다니는지 그런 거 궁금하고. 야, 이거 지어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가 걱정이 된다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 맞나 이게? 권태기가 좀 괜찮아져서 연락했다는 거야? 나 우산 있어. 일단 이별 사유가 권태기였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얘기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짚지 않으면 나중에 이걸로 또 책 잡을 수도 있어요. 우산 있다고 정확하게 얘기하고요. 지금 책 잡힐 만한 거 그냥 다 대답해버려 여기서. 흠? 야, 반응 봐라? 그러니까 이거를 왜 지금 고민하는 거야? 아니 헤어진 지 9개월 됐는데 그동안 생각을 해봤을 거 아니야. 아, 이거 때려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이해를 못하는 건가? 우리 무슨 사이인가 싶어서? 오, 권태기가 회복된 건 아니라는 건데? 좋은 감정이 없는 건 아닌데? 아직은 다시 알아가는 중이라고? 야! 야, 때려쳐! 어장 찍어 있는 중이야. 이건데요. 아니 시청자분 때려치기를 제일 추천드리는데 이거는 솔직히 여기에 잠이라는 단어는 없지만 사실 아직은 다시 잠만 자는 중이라고 생각해 이거죠. 와, 너무 어장인데? 저게 뭐 하자는 거죠? 빙빙 돌려서 말하고. 이거 빙빙 돌린 거 없는데요, 시청자분? 여기 써있잖아요. 시청자분 어떻게 할까? 다시 사귀자 해? 아니 원래 스타일이 이런가?
확실하게 얘기해보고 싶은데 의미 없으려나요, 준님 보시기엔?
선택은 시청자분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서 이 사람이 이런 식으로 나와도 이제 추측만 저희가 할 뿐이지 어찌됐든 결판을 지려면 얘기를 누군가 꺼내야 돼.
저는 사귀고 싶은 마음 하나로 연락 올 때마다 계속 만나고 있는데 확실하게 얘기 꺼내보고 싶어?
지금 얘기할게요. 일단 꼴 받는 거 티를 내면 안 돼요. 여기서 아직 회복이 안 됐구나. 난 오랜만에 연락 와서 요 정도 쳐야 됩니다. 재회는 썸 타다가 사귀는 거랑 달라요. 가겠습니다. 다시 사귀자. 그러니까 진지하게 할 때 진지하게 해야지. 권태기를 물어본 거는 권태기 얘기를 나중에 할 수도 있어서 제가 미리 처단을 한 거고, 권태기가 회복된 건 아니지만 좋은 감정이 없는 건 아니다. 카톡만 봤을 때 되게 긍정적입니다. 솔직히 요것만 읽었을 때는. 야, 답장이 안 오냐. 근데 장문인가 이거? 읽씹인지 확인을 해야 되나? 근데 저도 이거 치는데 지금 7분 정도 걸렸으니까 요 정도쯤이면 이제 와야 되는데. 읽씹은 아니겠죠 라고 하시는데 읽씹은 그냥 이제 끝내자고 하는 거지 사실. 지금 10분 지났어요 벌써. 아, 하나 더 보낼까? 와, 근데 신청자분이 지금 엄청 애가 타시나 보다. 근데 그동안 만나면서 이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을 리가 없을 텐데 답장 너무 안 온다고? 답장 안 오는 거 맞죠? 그죠? 원래 이렇게 느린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 다른 말로 보내. 이거 말고. 지금 대답하기 어려울까? 이 정도 괜찮지? 아니 보내. 아, 안 되겠어 지금 진짜. 아, 못 찾겠다. 뭐? 야, 장문이 아니었어? 아니, 야, 읽씹이요? 이 타이밍에 장문이 아니었으면 다시 사귈 가능성이 지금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시청자분 그 송금 표시 뜨는지 송금 표시 뜨고 차단은 아닌 것 같대. 뭐 하자는 거지 진짜? 이거는 근데 지금 정황상 성공률이 30% 미만으로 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사귄 기간 쳐서 30% 미만이지.
소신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100m 완주하는 게 저분 답장 속도보다 빠를 것 같습니다.
강아지 산책을 시키고 발까지 시켰겠어요 지금 이 시간이면. 오야 씨, 익었어! 드디어 익었어. 일도 없어졌어? <laughs> 야, 이제 친구 아니야? 장난하나 진짜. 가지고 노냐? 생각이 많다고? 무슨 생각? 시청자 이 사람 마음 없네 이거. 무슨 생각이 많다는 거야? 아니 지금 20분 넘게 걸려갖고 답장이 온 게 이거야? 헤어진 지 시간이 좀 지나서 다시 만나보기 시작한 상태인데? <laughs> 아니 다시 잘해보고 싶기도 한데? 머리 아프면 타이는 뭐고 내 탓 아니잖아. 지금 대답해줄 수 있어? 시간 끌지 마 진짜. 뭐 하자는 거야. 모면하려고 하니까 머리가 아픈 거지. 너가 답답한 거 이해하는데 나도 사실 지금 좀 깝깝한 상황이라. 개빡쳐. 아니 진짜 랩하냐? 대답하기 쉽지가 않다. 너무 마음 상하기가 쉽지 않은데. 아니 말이 내용이 없잖아. 장난하는 거지 이거는. 시청자분 이거는 그냥 접으시죠. 신체만 원하는 거지. 내가 깝깝하게 만든 부분 있을까? 절대 너 잘못 하나도 없어. <laughs> 다 너 잘못이 맞아. 처음으로 맞는 말 했고요. 시청자분 이래봐야 지금 끝이 좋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드러나 보라고? 아빠가 사고를 치셔서 내가 대신 갚고 있어? 쓰리 잡을 뛰느라 정신이 없다고? 뭔 소리야 이건 또? 야 지금 거짓말 버튼 on 했습니다 지금. 이거 세야거든요. 말이 안 됩니다 지금 갑자기. 어떻게 해요 시청자분 이거? 너 만나고 싶고 보고 싶대. 이거 어장이다. 어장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거는 놔줄 생각이 없네. 지진이 나서 어항이 저절로 깨지지 않는 이상 내가 이 상황에서 연애까지 하고 어떤 관계를 완전히 책임질 멘탈이 안 되는 것 같고 너까지 이런 상황에 끼어들게 하는 것 같아서 작정했다 이거. 아 게임한 다음에 아까 그래서 취미생활도 게임같이 돈 안 드는 것밖에 못함. 이거 다 나왔다. 이건 진짜 이건 끝났다. 그냥 하길 생각 없네. 그러니까 이거는 신청자분이 혼자서는 결단하고 빠져나가기가 어려운 어장인 게 이 사람이 놔줄 생각이 없어. 그냥 작정을 했어. 너 만나고 싶고 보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렇게 하면 진짜 빠져나가기 힘들죠. 이게 엄청 오래가. 진짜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알면 눈물 날 텐데. 장난하나 진짜. 오! 폭탄 던졌다 지금. 이 말을 한다고? 야 던졌다. 지금 시청자분 개빡쳤다. 무슨 말을 그렇게 하나. 내 상황 지금 너가 설명해달라 해서 한 건데 그거 지금 다 거짓말로 생각한 거네? 야 이거 작정했다 진짜. 찔렸죠? 긁혔죠? 쓰리잡인데 어떻게 게임하죠? 팩트 짚었죠? 진짜 인증하라 그럴까? 너 그렇게 항상 너 생각하고 싶은 대로만 생각하고 왜 물어보냐. 어이가 없네. 야 급발진 보소? 너 직장 가서 사진 찍는 진짜 무섭다? 이 말이 아니잖아. 너가 만나자고 연락한 거 아니야? 난 사이를 정하고 싶은 건데 너가 계속 보고 싶고 만나고 싶은데 머리 아프다고 말귀 못 알아듣는 척해서 빠져나가려고 우산 걱정이나 하고 있고. 아니 맞잖아. 그리고 솔직히 다 빼고 그냥 좋아서 보는 거라고? 그게 아예 안 느껴지는데? 나도 내 어려운 사람 털어놓고 얘기한 건데 왜 그런 사람 취급을 해? 와 급발진 봐라. 너가 보고 싶다 이래놓고 왜 사귀자니까 머리 아프대? 그러니까 말하는 거잖아. 보고 싶으니까 보고 싶다 하지. 답답하다 너. 와 진짜 이거 놔줄 생각이 없네. 신청자분 이거는 빠져나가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런 식으로 말싸움만 한다 그래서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볼 생각이네 이거. 너도 나 보고 싶으니까 만난 거 아니야? 신청자분이 마음 정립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놔줄 생각 절대 없네. 아니 어떻게 손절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시청자분? 그러니까 지금 얘가 나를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했네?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거를 지금 카톡으로 덮으려고 하고 있어요 말로. 그러니까 말이 아까보다 훨씬 길어지고 말이 굉장히 많아졌죠 지금. 인증 문제가 아니고 이 사람의 마음을 좀 봐야 될 것 같아. 왜 화나게 해놓고 답장이 없냐. 다시 사귀자고 할 때는 우리가 몇 분을 기다렸는데 지금 아까 20분 넘게 기다렸어. 대화가 안 돼. 너는 그냥 몸만 외로워서 나 만난 거야. 너는 그럴 때 전남친 만나? 와 지금 제대로 찔렸나 보다. 지금 절대 아닌 척 하고 있네. 너가 그런 사람이니까 나 그런 사람을 보는 거 아닌가? 와 이거 덮으려고 그런다 이거. 시청자분 이거를 진짜 객관적으로 볼 줄 아셔야 돼요. 난 그런 마음으로 너 만나자고 하고 본 거 아니었대. 와 야 철판 대박인데? 아니라고 정확하게 얘기하네. 네가 그런 사람인 걸 남에게 몰아가지 마. 진짜 그거 나쁜 거다. 이건 진짜 어장을 치기로 지금 마음을 먹고 애초에 연락을 한 거 같고, 그래서 지금 놔줄 생각이 절대 없고 이 사람이 빠져나가려고 하면 굉장히 강하게 붙잡고 있어요. 이게 다 붙잡는 거죠. 이 사람이 계속 말로 시청자분 계속 꼬시려고 한다니까. 이렇게 하면 대화 안 돼. 당연히 3년 사귀었으면은 있는데 3년이야. 이런 식으로 계속 미련 가지면서 정리가 계속 안 되는 방향으로 가면 좋지가 않습니다. 감정이 있고 상황도 있고 이런 말 듣는다고 갑자기 딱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은 썸을 타는 사이 정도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을 이미 다 끝냈어야 될 시간이 충분했고 아직 생각 정리가 안 되었는데 오늘부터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볼 테니까. 와, 작정했다 진짜 이거. 시간을 좀만 더 줘. 한 번만 더 만나보고 <laughs> 생각하지. 한 번만 더 만나보고 생각하지. 야, 진짜 이거 속셈 대박이다. 아니 너무 노골적이야. 아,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진짜 한 번만 더 자자. 지금 넘어가지 마세요. 진짜 저거 속셈이 노골적입니다. 아, 이거 보고 정이 떨어져야 되는데 뭐 하는 거야. 시청자분 이건 상관이 없어요 지금. 또 의심도진다 사귈 때도 그러더니. <laughs> 와, 아니 둘이 뭐 하는 거임? 진지한 마음을 한 번 더? 사람 그런 취급하면 속이 편해? 와, 이런 진지한 상황에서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자기 자신을 자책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모르나? 여자 없으면 애인이 있는 것 같은 사진 인스타에 올려도 상관없겠네. 아니 이거랑 상관이 없다니까요 시청자분. 애인이 없는데 그런 사진을 왜 올려? 이해가 잘 안 되네. 지금 성향을 봤을 때 여자친구나 썸녀가 있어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외칠 사람이에요. 이걸 왜 고민하지? 그러니까 지금 신청자분이 하시는 거는 그러니까 뭐 럽스타를 해서 너가 말하는 거를 증명해봐라 이런 바람이신 거죠. 난 그리고 애초에 우리 사귈 때부터 너가 그렇게 올리자는 거 스트레스였어. 와, 막말하네 이제. 가족들도 다 팔로우돼 있고요. 한데 아니 그럼 왜 사겨? SNS가 공적 공간? 뭐 인플루언서세요? 이렇게 여자 있냐고 의심해서 올리라고 하는 거라면 나도 그런 취급 받는 것 때문에 더 올리기 싫지. 시청자분 귀를 여세요. 저희가 다 시청자분 걱정돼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진짜 객관적으로 봤을 때 한 번 더 하실 거예요? 딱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다가 라스트 팡. 아니 저거 진짜인지만 확인해봐도 될 거야. 계속 그렇게 해야 마음 잡을 수 있어. DM 계속 하시네. 아니 이거 올리라 하라고 이 사진 이거? 아 답답해 죽겠네 진짜. 시청자분 저거 뭐 둘이 사귈 때 뭐 어디 놀러 갔던 거예요? 이거 이 사람이 올릴 것 같아? 아니 계속 저거 진짜인지만 확인해볼 수 있을까요? 아니 시청자분 SNS가 공적 공간인데 지금 귀를 열어주세요. 이게 매달린다고 될 게 아니에요. 이게 매달리는 거죠.
준님 말씀대로 제가 저한테 마음 없나 싶기도 하고 저도 너무 혼란스러운데 그냥 진짜 여자 없는 거 맞는지만 확인하면 저도 제가 저한테 진심 없는 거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다고?
시청자분 그러면은 신청자분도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확인을 저 사진으로 하시고 저 사진을 만약에 안 올린다? 그러면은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는 거를 진짜 추천을 드릴게요. 그렇게 하겠다고? <laughs> 진짜 자, 한 번만 제안해볼게요 그러면. 아 이거 절대 안 올릴 것 같은데? 너가 이런 식으로 앞뒤 안 맞게 말하면서 한 번만 더 보자고 하는 게 한 번만 더 하자고 하는 거랑 뭐가 달라? 적어도 난 너가 주변에 여친, 썸녀가 없는지라도 확인하고 싶은데? 아 이거 진짜 매달리는 건데 이거? 카톡방에 올려주세요 사진. 저한테 보냈던 거 내가 무리한 거 요구하는 거 아니고 얼굴 나온 사진도 아니고 이거라도 올려봐. 그럼 너 말 어느 정도 믿어줄게. 일단 요 정도 얘기해볼게요. 좋았어. 누가 봐도 여자랑 놀러간 거죠. 전남친이 주변에 여자가 있는데 이거를 올린다? 굉장히 무리수죠. 주변에 여자가 있으면 이거 절대 못 올립니다. 지금 머리에서 엄청난 갈등을 겪고 있을 거야.
아 이거 못 올리면 근데 아 못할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아 올려야 될지 말아야 되지?
어, 지금 소름 돋네. 뭐야? 뭐죠? 소름이 왜 돋죠? 뭐죠? 방송인 거 걸렸나요? 이렇게까지 집착할 일인가 이게? 너 좀 무서워? 예? 그래서 못 올린다고요? 시청자 보셨죠? 이거 절대 못 올린다니까? 우리가 다음에 만나서 사귀기 시작하면 당연히 올릴 수 있지만 나는 아직 정하지 못했어. 그러니까 딱 한 번만 더 하고 내가 정할게. 이 사진은 그때 얘기하자. 아니 그냥 썸 타는 사이면 이 대화가 이해가 된대. 지금 3년 사귀었고 헤어진 지 9개월 만에 연락해서 이건 어장이지. 야 이거 많이 굶주렸나봐 이거. 무서우면 도망을 가세요.
뭐야? 너가 가만히 있으면 정말 좋은 사람이고 나도 좋아하는데 이렇게 하니까 좀 실망스럽고 정 터지려고. 이게 무슨 태도야. 와 진짜 존중? 왜 저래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겠다고? 아 진짜 우리가 도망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놔줄 생각이 없어 끝까지. 오 뭐야. 와 이거 근데 욕먹어도 솔직히 할 말 없다 진짜. 와 뭐 이렇게 될 줄 알았다고? 아니 너무 노골적이야 이거. 그러니까 저기서 더 카톡을 그냥 안 하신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나쁜 거는 차라리 대놓고 얘기를 하던지 아닌 척해서 뭐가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거, 그게 좀 나쁜 것 같아요.